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kar98 연습 모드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아무래도 지금 음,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저희도 나름 마스크를 쓰고 중계를 <laughs> 드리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이번 같은 경우는 아이이디, 그 사제 급조 폭발물 스테이지가 되겠고요.
네네네.
그 적이 이제 몰래 거리로 나와서 길가에다가 사제 폭발물을 장치를 하는데, 그 동안에 적을 못 죽이게 되면 추후에 우리 아군들이 진압을 할 때 그 사제 폭발물로부터 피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핸디캡을 가지고 있는 스테이지입니다. 어, 굉장히 쫄깃쫄깃한 스테이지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한번 경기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사제 폭발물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그 아프가니스탄 배경은 아니고요. 예,
어디예요?
예, 이라크 배경이 되겠습니다. <laughs> 조금 달라요. 아프가니스탄, 이라크는 좀 저지대고 아프가니스탄은 고지대라 조금 다르죠. 그래서 여기는 눈이 없습니다. 예. 자, 시작하겠고, 지금 무빙 탑에 세 번째 연습 모드인데 좀 헬싱키 선수가 좀 익숙해졌을지 궁금합니다.
적응이, 아, 한 발에
예, 오, 한 발에. 예, 예, 조, 조주는 좀 나아졌는데 아직 <laughs> 탄 처리 부분은 아직 약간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탄은 아직 뭐 잘 못 빼네요. 사백팔십육 미터 전방.
어, 네.
아이고, 일취월장.
예, 이제 탄도 빼는, 실제 리얼 모드 경기에서는 탄의 개수도 중요하지만 열 발만 지급이 되기 때문에 어, 열 발 이상 쏘게 되면 땅바닥에서 탄피를 주, 주워서 쏴야 하는, 예, 그러한 부분, 개망신이죠.
오,
그렇게 되면. <laughs> 네, 그,
자, 지금 급조 폭발을 묻으러 왔어요.
예.
묻고 있는데 빨리 제압을 해.
오, 잡았어요.
아이고, 말 끝나기도 전에 오십이 초.
오, 야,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아, 승리의 제스처. 음, 좋아요.
네, 이제
아, 좀 더 보고 싶은데 급히 넘어가네요, 화면이.
<laughs> 네, 우빈치 선수. 아, 책상을 안 두드리고 탄을 장착하고 있어요. 약간 뭔가 징조가 좋지 않습니다.
어떤 결과를 낳을지.
예. 자, 시작하고 장전합니다. 네, 첫 번째 적.
아, 한 사백구십 미터 전방 등을 보이고 있는데요.
예, 예, 네.
등을 쏘지는 않겠죠?
아, 좀 흔들리고 있어요. 오, 좋아요.
아,
예. 그 리드 사격으로 걸어오는 거리를 계산을 해서 처리를 했습니다. 역시 훌륭한 선수입니다.
음, 그런가요?
아, 예.
하여튼 보죠.
네, 두 번째 적.
아이고, 놓쳤어요.
아이고.
바로, 아, 근데 오늘 쏘고 바로 총이 흔들리네요. 어느 정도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죠.
아,
이 부분이 필요한 거죠. 격발 이후에도 확인 전까지는 총을 움직이지 않는다. 이런, 어, 기술 중요하죠.
사백칠십 미터 전방.
사백칠십 미터. 여기 민간인 조심해야 돼요. 민간인 맞지 않게. 민간인 맞으면 또 점수가 깎이죠.
아우,
오, 좋았습니다.
헤드샷 아니에요?
어, 아, 모르겠어요. 자신있게 지금 탄피를 빼고 있습니다.
아주 묻으러 묻고 있어요.
어, 못 들어왔습니다.
빨리 제압해야 돼요.
아닙니다. 빨리 처리해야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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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습니다.
아이고, 묻고 도망갑니다. 묻고 도망가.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잡아야 됩니다. 아, 도망갔어요.
아유, 그럼 우리 지나가는 아군 어떻게 되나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아, 지나가게 되면, 아, <laughs> 물을 터지고 말죠.
아, 여기서 게임이
네, 그렇습니다.
점수도 빵점에.
예. 네, 세 번째 연습 경기까지 마무리가 됐는데, 매번 볼,
음, 아우, 세 번째 게임 근데 확실히 쫄깃쫄깃하네요.
예, 역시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게 자만을 하면 안 돼요. 네, 이게 one shot one kill이기 때문에 한순간이라도 방심해서 놓치게 되면 실제 전쟁에서는 저렇게 되면 영장 갑니다. <laughs> 큰일 납니다. 네, 최대한 집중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연습 경기라 우빈츠 선수가 좀 헬싱키 선수의 기를 살려주기 위해 봐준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네, 아무튼 여기까지 토이스타 kar98 탄피 배출 버전에 대한 연습 모드 보게 됐고, 충분한 연습을 통한 후에 어, 실제 게임에 들어가게 되면 상당히 재밌는 경기가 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런 배려심이 깊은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네, 네.
또 한 가지는 kar98 저가형이긴 하지만 나름 음, 탄피 배출이라든가 그 다음에 탄피의 재질이라든가 그다음에 소리라든가 총의 무게 이런 부분은 꽤 훌륭한, 예, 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예.
그런 구조적인 장점도 있고, 저 장점을 잘 활용해서 게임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 심리적인 그런 압박감?
예. 네. 예, 예.
이런 것이 가미해져서 아마 게임이 더욱더 긴장감이 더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 쫄깃함이 꽤 있는, 예, 그 탄피 배저, 배출 리얼 모드 게임 연습 경기를 중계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빨리, 어, 사회적 거리두기도 없어지고, 어, 거리가 활기를 띠고 모든 상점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활기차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laughs> 저희도 빨리 뭐, 어, 예, 초빙해서 경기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한 가지, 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초대해야 될 텐데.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